너나 몰래카메라 아니지? 여기 앉아있어 형 몰래카메라는 아니야 아니요 <목소리> 아니 가꿀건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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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잖아 이름이 은혁이면 실버벨트? 네형응 네, 형. 음, 음. 음, 음. 실버 좋아해 잘했, 잘했어 <목소리> 야 끌리는 떡볶이 아, <목소리> 아, 됐겠다 은혁이 예성이 형한테 사랑받아서 야 마약 진짜 나도 진짜 사랑받고 싶어 마약 진짜 나랑 해줘 봐 얘기하지 마 우리 동해만 그거 시켜줘? 맞지 야유유야야야 어이 다시다. 다시. 딸 욕한 거 아니야? 방송에 네. 아, 나갈 얘기를 해. 아, 욕을, 안 욕을, 안 아, 욕을, 안 아, 욕을 안 했는데 왜 자꾸 나한테 욕을 아, 한다는 아, 거야. 욕 아, 아, 한마디도 안 했어. 자, 말려, 말려, 말려. 당신의 동거인은 은혁 씨입니다. 어. 은혁 씨입니다. 1박 2일 동안 함께 지내시길 바랍니다. <laughs> 이게 누구한테 고통일까요? <laughs> 야! 누구한테 고통이라니? 난 가만히 있는데 자꾸 나 갈고 그는게된데 내가 고통이 쟤가 갈고 사는 고통이? 진짜 오늘 하루 종일 둘이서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죠? 진짜? 어, 바로 턱 하면 되죠? 네, 지아. 그가 나타났어요. 엄청나. 나타났어. 너나뒤따화 많이 까지. 아니? 그런, 그런 거 아니에요? 여기 있는 멤버들, 엑스맨 연애편지에 다 나가봤었어. 나 진짜 그때, 나 담당하고 있는 저기 있는 형한테. 나 진짜 아픈 얘기 하는데 아픈 얘기 그만해 소개. 너어아 봐봐. 맨날 용서하잖아 맨날 멤버들이 늦어도. 아니야 맨날 생생해. 야 너는. <laughs> 야너 우리가 제일 많이 용서했지. 오 정확하네. 야너는 우리가, 우리가 제일 많이 용서했지. 오 정확하네. 이따가 신호 줘. 하지 말라고 하는 그 신호. 응. 그냥 하지 마. <laughs> 벌써 하지 말라고. 벌써 하지 말라고? 그럼 지금, <laughs> 지금 해도 되는 거야. 어, 지금. 저도 이제 저는. 5월달부터 이제 촬영이 들어가는데. 형, 아직 확실하지 않아? 그건 아니지. 형, 확실한 거 아니지. 그냥 한번 던져본 얘기 얘기하면 안 돼? 확정된 거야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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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돌아왔구나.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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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아. 어? 형이야? 예성이 밥안 먹잖아. 예성이야? 예성이밥안 먹으니까 그래, 그릇이 없어. 그래서 그릇이라는 게 있는지 몰라. 어? 근데 진짜 너무 바쁘시다. 가동이랑 같이 살아. 가동이랑 같이 살아. <laughs> 알고 있구나. <그리고> 아싸 이때 <laughs> 제일 짧은데. <웃음> 형. 형 <laughs> <제 웃음> 우리가 이거 언제 <laughs> 해본다고 제일 짧은 거래. 한번 긴거 한번 해서 형 길게 가. 아 짧은 사람이 짧은 거 해야지. 야이혁재야야 이혁재. 아! 아! 다 들렸다. 아 진짜로? <laughs> 나 예능하고 있어서 그래. <laughs> 여기 내가 욕할 때는 당신들이 그 전에 몇 시간 동안 저 놀린 거예요. 아, 네. 보통 그렇게 몇 시간 동안 놀리면 이만 끊어요. 아, 나 착한 거야. 아, 우리의... 알겠어, 알겠어. 너 나가. 뭔 소리 뭐야? 우리 마실까? 한번? 어? 정말 죽겠는데아 맞아, 맞아. 형, 형, 예성 형. 이럴 때 들어가면 돼 이거 형 분노가 올때 그 분노. 분노 때문에 호흡소의 심장박 호야야야 이거 꼭 내보내주세요 <laughs> 이거. 나, 나 분노 없어 아, 근데 에이... 예성이 형 지금 약간 멀리서 보면 약간 먼지 같아 얘너왜 <laughs> <laughs> 전부 다회색로 입었어 <웃음> 먼지가 죄요 저도 에서 부인하고 싶었어요 부인 부인요? 형이 <laughs> 부인을 하겠다고? 형이 애가 남편이고? <laughs> 형이 부인이야? 뭐라고? 먼더 터그로? 그 애칭 뭐였죠? 아 먼지. 아 먼지. 아, 아, 아. 아니 이렇게 토크가 많은데 왜 강심장이랑 스타킹에서는 그렇게 혼났을까? 강심장이랑 스타킹에서는 그렇게 혼났을까? <웃음> <웃음> 아 미안하다. <laughs> 어, 내가 틀릴만한 건아니 내가, 아니, 내가 아, 틀릴만한 건 아, 아니지. 여동생이 있다면 절대 소개시켜주고 싶지 않은 멤버 예서! 예서! 야나 싫어! <laughs> 내가 더 싫어! <laughs> <내가 더> 어? <싫어>. 삐치는 <laughs> 거야? 아, 거야? 아, 야, 야, 왜? 치는 거야 성희형은 의사가 됐을 것 같아. 정신과. 아 있죠 느낌 있어 느낌 있어. 정신과 의사. 살살해. 아니 화내면 안 돼. 안돼안돼안 돼. 그게 아니야. 그게 아니야. 너너 그렇게 크게 웃지 마. 안돼안